네, 어, 오랜만에 이 강대상이 아래에 들어가 있는 거를 보고 제가 저기 앉아 있는데 강대상이 안 올라오면 어떡하나 조마조마했습니다. 네, <laughs> 마할랄렐 찬양팀이 자주 서면 이런 일이 없을 텐데 자주 보면 참 좋겠다 아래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이 밤에 늦은 시간에도 늘 주의 말씀을 사모해서 나오시는데 날이 이번 주말을 좀 넘어가면 다시 좀 따뜻해진다고 하니까 이 추위를 잘 견디시고 강건하게 이 겨울도 잘 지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불안과 초조 그리고 평안함이 없고 답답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기도를 해도 응답이 되지 않는 것 같고 나 빼고 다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을 경험하며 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 때는 왠지 모르게 힘들다는 정도가 아니라 쓸쓸하게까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관대하고 품어주고 넓은 아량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서 사랑받는 누군가를 본다면 그를 향한 존경심보다는 부러운 마음이 앞서는 게 사실입니다. 다 나보다 좋은 성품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같은 생각에 때로는 자괴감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상황은 우리가 간증을 들어도 별 차도가 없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펼쳐 읽어봐도 이러한 답답한 상황은 별로 달라지지 않습니다. 위기를 경험한 많은 성경 속 사람들 가운데 나처럼 힘든 시절을 보낸 사람도 많고 또 나보다 더 고생한 그 인생들이 많이 있어요. 이유 없는 고난 가운데 괴로움 당하는 사람들은 많은데 그들의 결국은 다 어떻습니까? 결국 모든 어려움을 마치고 은혜를 받는 것을 보면 사실 용기를 얻어야 되는데 마음처럼 그런 용기가 쉽게 생겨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나 빼고 전부 기도의 응답을 받으며 활력 있는 신앙, 경험과 체험이 가득한 인생을 살고 있는 것 같기 때문이죠. 아마 저를 포함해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은 나도 아브라함처럼, 나도 엘리야처럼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고 싶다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성경 속에 기둥 같은 수많은 인물들, 믿음의 조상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히브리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이 밖에도 많은 사람들이 믿음으로 살았다 이야기합니다. 그들의 인생에 굴곡이 없었던 건 아니지만 과연 내 인생에도 하나님의 그러한 그 경험할 만한 역사하심이 있었는가? 또 일어날 수 있을까? 하나님은 나의 인생에도 그들과 같은 용기, 그들과 같은 능력, 그들과 같은 신실함, 그들과 같은 리더십을 과연 주셨는가? 어떠십니까? 우리 성경 속 그런 기라성 같은 인물들과 내 삶을 비교해 봤을 때 여러분, 우리는 한참 모자라지 않습니까?
이에 더해서 이 거대한 역사의 수레바퀴는 소수의 사람들, 크고 힘있고 강하고 유능한 사람들에 의해서 굴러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도 몇몇 탁월한 인물들, 그 시대에 하나님께서 불러 세우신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움직여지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래서 작고 초라한 우리, 아무 힘도 없고 용기도 없고 능력도 없고 믿음도 없고 성실하지도 않은 우리가 이 역사 위에서 과연 설 자리는 있을까? 그런 미약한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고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이 신앙을 지키고 버티며 나가기가 너무나도 어렵다 여겨질 때면 이런 마음과 생각은 점점 더 커지기 마련입니다. 이런 우리의 답답함, 이런 우리도 주께서 주목하실까? 이런 생각이 드는 이 밤에 오늘 저는 신자의 기도와 그 신자의 자세는 어떠해야 하는지 그 단 한 편의 단편을 여러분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한 여인을 만나게 되는데요. 그녀의 등장은 너무나도 볼품이 없습니다. 그녀의 형편과 상황은 어떻습니까? 고달프기 그지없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펴보겠지만 예수님 앞에서 그녀의 울부짖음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오늘 이십칠 절만 읽었으나 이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그녀가 어떻게 예수님 앞에서 울부짖는지 너무나도 자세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의 간절함은 비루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이 가냘픈 여인의 위치는 예수님의 사랑을 받는 제자도 아니고 예수님께 꾸중을 듣던 대제사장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역에 방해가 되는 뭐 빌라도나 로마 병사와 같은 그런 훼방꾼도 아니에요. 그녀는 주목받는 사람도 아니었고 주목받을 만한 매력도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그 어떤 영향력도 행사하지 못하고 있는 그저 다른 나라, 다른 땅에 살고 있는 여인이었어요. 이 괴로운 상황 가운데 놓여있던 한 사람, 주님의 이름을 소리쳐 불렀지만 정작 그분 앞에서 나지막히 읊조릴 수밖에 없었던 한 사람. 하지만 끝내 예수님께 네 믿음이 크다 라는 그 칭찬을 듣게 된 바로 그 사람을 오늘 우리가 주목하려고 합니다. 말씀을 통해 가슴이 따뜻해지고 영혼이 온기를 회복하는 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이 담겨져 있는 이 단락의 시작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우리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이십일 절을 읽고 성도님들께서 이십이 절을 읽어주시죠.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님께서 어디로부터 나오셨습니까? 이 단락의 위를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장로들의 전통을 따르던 바리새인들, 스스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부심 가운데 있던 그들에게서 나오셨어요. 자신들의 의로 가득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보지 못하고 전통을 지키는 것과 자기 자신을 동일시하던 그들로부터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이 갈릴리 지역을 떠나서 어디로 들어가셨다고 합니까? 두로와 시돈으로 들어가셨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한 여인이 있는데 이 여인은 이 두로와 시돈에서 나왔어요. 마가복음은 이 여인을 향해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수로보니게 여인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수로보니게라는 이름은 시리아 지역에 있는 페니키아라는 뜻이에요. 이 여인을 이 페니키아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이미 멸망해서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 버린 그 나라의 여인이 자신이 속해 있던 그 지역에서 나왔어요. 오늘 본문은 이런 긴장 속에서 시작을 합니다. 각자가 자신의 정체성을 대변하는 지역과 사람들을 뒤로 하고 그 사람들을 떠나서 서로 상관없는 사람들과 지역 속으로 들어가는 그 두 사람이 과연 어떤 상황을 연출할 것인가 하는 긴장입니다. 이런 긴장감은 복음이 빚어내는 고요한 침묵 가운데 우리 영혼을 향해서 울려 퍼지는 가장 우렁찬 외침이에요. 적막 속에 진동하는 비장한 울림입니다. 창조의 신비 가운데 도사리고 있던 죄, 그 죄로 인해 짙게 드리운 그 구름 뒤에 하나님께서는 무지개를 숨겨두셨습니다. 또한 희박한 생명력 속에서 움트는 희망과 약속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하나님이 사람 되신 그 순간 우리는 긴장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하나님의 구속의 드라마는 늘 이런 긴장감 속에서 진행됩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오기 위해서는 많은 것들을 넘어야 했습니다. 국경을 넘어야 했습니다. 물리적 장벽 말고도 넘어야 할 벽이 많았습니다. 내적으로는 자신이 가지고 있던 통념과 싸워야 했습니다. 외적으로는 나사렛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그 편견을 무너뜨리고 예수님께 나아가야 했어요. 그렇게 담대하게 예수님께 나와서 뭐라고 소리칩니까? 이십이 절을 보니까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이 여인은 자신의 딸이 귀신의 영향력 아래서 나쁜 상황에 있다고 자신의 형편과 처지를 말하고 있어요. 성경의 여러 곳을 보면 이 귀신 들린 사람, 귀신 들린 사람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유추할 수 있는 장면들이 많습니다. 힘이 세서 결박을 풀기도 하고 주변 사람들을 괴롭게 하기도 합니다. 옷을 벗고 들에서 막 잠을 자요. 성경은 귀신에 들렸다는 말로 이 사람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기 자신은 물론이고 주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통제 불능의 상태에 있는 사람을 귀신 들린 사람으로 묘사합니다. 이것은 일차적으로 정말 어떤 영적인 존재에게 어, 사로잡혀서 괴로움 당하고 있는 사, 상태일 수도 있겠지만 확장시켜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확장이 됩니까? 한 시대, 어떤 지역, 문화와 사람들이 해로운 세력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상태로 확장해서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눈에 들어오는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물론 우리 자녀들은 어떤 사상과 가치관 그리고 이 시대의 문화력, 문화의 영향력 아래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혼란하기 그지없는 시대에 기준 없이 상식이 통하지 않는 사회에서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다가 결국은 모두가 다 자기 안위를 챙기는데 혈안이 되는 그런 사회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귀신에 들린 사람처럼 자기의 강한 힘으로 자신은 물론 타인마저도 해치고 괴롭게 하는 시대 아닙니까? 강한 권력을 쥐기만 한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거라는 그 환상을 부추기는 사회 아니냐 말이에요. 그 힘과 권력 위에서 그것들을 통제하고 절제시킬 수 있는 어떤 절대 가치와 절대 진리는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시대. 그 시대는 성경이 얘기하는 귀신에 들린 것과 같은 시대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가나안 여인의 딸과 같은 형편에 있는 우리, 우리 안에서도 해결의 소망은 찾아볼 수 없고 우리가 처한 상황에서도 해결의 빛을 발견할 수 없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넘어가야죠. 나의 지역을 나섰던 여인처럼 나의 가능성을 뒤로하고 나의 아집을 벗어버리고 나의 능력을 내려놓고 내가 놓여있는 그 문화와 당연시 여기던 모든 것들로부터 나서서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십이 절은 아들과 딸의 대조입니다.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은 사실 다윗의 아들이란 말로 직역할 수 있어요. 지금 이 여인은 자신의 딸의 문제를 다윗의 아들에게 가지고 나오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굳은 결심을 가지고 뛰쳐나와서 엎드린 그 여인 앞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어떤 태도로 그녀를 상대하십니까? 예수님은 침묵하십니다. 예수님은 가끔 이렇게 침묵하시는데 너무 절체절명의 순간에 침묵하셔서 그 의도를 알기 전까지는 그 공허함이, 그 침묵하시는 그 공허함이 침묵만큼이나 무겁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는 그 공포감이 세상의 다른 어떤 공포보다 더 무섭게 느껴질 정도예요. 무슨 말이라도 하셨으면 좋겠는데 아무 말이 없으십니다. 나를 외면하는 것 같은 공포, 나를 모른다 하시는 그 공포감이 내가 처한 어려움을 더욱 증폭시키는 것 같아요. 이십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여러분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님은 아예 아무 관심이 없으신 것 같고 오히려 예수님 곁에 있는 제자들이 더 많은 자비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반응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비심을 가지고 있는 것, 사랑과 긍휼을 품는 것만으로는 문제를 고치고 해결할 수가 없어요. 제자들은 예수님께 말합니다. 뒤에서 소리치는 저 여인이 너무 시끄러우니까 주님, 저 여인을 좀 보내주십시오. 그냥 시끄럽게 하는 저 여인의 저 간청, 그 응어리진 문제, 그 고달픔 그냥 빨리 좀 해결해 주시고 보내주시죠 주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들의 기도의 요체는 문제 해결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는 그 기도의 그 중심에는 문제 해결이 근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의 시인들은 늘 하나님의 얼굴빛을 간구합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문제 해결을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 어떻게 찬양하느냐? 주의 얼굴빛을 나에게 비춰달라고 간구합니다. 시편 팔십 편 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이게 시인의 노래이고 우리의 노래예요. 여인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돌려 보내주시기를 예수님께 요청하는 제자들이 더 자비롭고 더 긍휼이 넘쳐 보이긴 하지만 정작 그녀는 주께서 자신을 한 번만 돌아봐 주시기를 바라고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한 번 더 깊은 침묵 가운데로 나아가십니다. 그리고 이 가나안 여인에게 확인 사살을 날리시는데 이십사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나와 상관이 없는 사람이라고 선언하시는 것이나 마찬가지죠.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자기 지역을 떠날 때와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예수님을 향해서 나아갑니다. 모든 모욕을 뚫고 제자들의 그 비아냥거리는 소리를 뒤로 한 채 예수님만 바라보고 다가가서 말합니다. 키리에 엘레이손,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키리에 엘레이손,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칩니다. 그러나 이 여인의 읊조림은 마치 막다른 골목에 부딪힌 것처럼 예수님의 외면에 둘러싸여 봉인된 말처럼 보입니다. 어디로도 갈 수 없는, 계속해서 슬픔이 그 안에서 맴돌게 만드는 어떤 벽에 둘러싸인 채 해결의 실마리를 찾기 어려운 그녀를 향해서 그 말은 다시 메아리쳐 울립니다. 예수님은 더 심한 말씀으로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여러분께서 읽어주시죠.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제 이 여인은 개, 개가 됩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을 개 취급하세요. 이십육 절의 그 예수님의 말씀을 이십이 절의 여인의 말과 함께 생각하며 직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나쁜 귀신에 들린 딸을 고치는 게 좋은 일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던지는 것은 결코 좋은 일이 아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나쁜 귀신에 들린 딸을 고치는 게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되겠지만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던지는 건 결코 좋은 일이 아니다. 이 정도면 이제 여인의 입에서 험한 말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내가 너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고 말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형편을 알아주지 않는 메시아에게, 매몰차게 자신을 외면하는 자칭 그리스도라는 그분에게 침을 뱉고 돌아서도 아무도 나무라지 못할 정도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차라리 침묵하시지, 차라리 모른다고 하시지, 개라고 하실 필요까지 없으시지 않습니까? 나에게는 자격이 없다고 말씀하신다면 그 자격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묻기라도 할 텐데 자녀가 아니라고 하시니 그럼 이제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단 말입니까? 주님, 주님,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마시지 그러셨습니까? 도대체 저에게 왜 그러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때로는 가끔 너무나도 그 긴 침묵 속에서 우리가 외치고 부르짖고 소리쳐도 나를 돌아보지 않으시는 주님 때문에 가슴 아프셨던 적 있지 않으십니까? 혹시 그런 시간을 지나고 계시는 분 계십니까? 아무리 불러도 아무 말씀이 없으신 주님 때문에 고독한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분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침묵은 우리의 두 어깨를 짓누르는 무거운 공허함입니다. 그 소리 없는 적막함은 우리의 가슴을 세차게 진동시킵니다. 예수님의 응답이 만일 이렇다면 여러분 어떠시겠습니까? 아마 그 말씀에 우리 모두는 다 넉다운되고 말 겁니다. 사실 침묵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잠자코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였던 세례 요한 역시 그랬습니다. 의로운 사람이 가장 불의한 방법으로 감옥에 갇혀 있었어요. 그렇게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그에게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묻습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의를 이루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그 예수님께서 아무 일도 하시지 않으시니까, 그리고 자신이 감옥에 갇혀있는 그 상황이 불의하고, 불의하다고 여겨질 때 예수님께 가서 묻는 겁니다. 사람을 보내서 묻는 겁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깊은 침묵 속에 계신 것처럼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실 때 세례 요한의 반응입니다. 침묵은 우리를 몸서리치게 만듭니다. 답답하게 만들어서 가만히 있지 못하게 합니다. 하지만 그 긴 침묵 가운데 세례 요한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응답을 신뢰합니다. 침묵하시는 분에게 나아가는 것, 침묵하시는 그분에게 문제 해결의 능력이 있음을 신뢰하는 것이죠. 바다에 일어난 큰 파도 때문에 우리가 죽겠나이다 소리치던 그때에도 그 문제의 해결책은 배 아래에서 침묵하시던 예수님에게 있었습니다. 바다를 잠잠하게 할 수 있었던 사람은 소리치는 제자들도 아니고 배를 몰던 선장도 아니었습니다. 소리치던 제자들보다 더 자비로우시고 더 가까이서 확실하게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었던 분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그래서 한 신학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자가야말로 가장 적막한 하나님의 침묵이다. 그렇습니다. 어둠의 권세가 하나님의 아들을 무너뜨릴 그 절호의 기회를 얻게 되었던 바로 그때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모든 물과 피를 쏟으신 그때, 마지막 감람산에 오르셔서 기도하시며 땀이 피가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시던 그분의 그 마지막 호흡이 내배, 내뱉어지던 그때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소리치실 때도 하나님은 침묵하셨습니다. 아무 말이 없으셨어요. 그렇게 예수는 완전히 버림받으셨습니다. 그게 십자가예요. 그런데 여러분, 한마디 말씀도 하지 않으셨던 바로 그 순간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었고 결정적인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헬무트 틸리케라는 신학자는 이 순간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자막을 보시죠. 그때 성전 휘장이 찢어지고 그분의 상처투성이 심장이 드러났다. 침묵하실 때도 그분은 우리와 함께 고난당하셨다. 죽음과 깊은 밤을 말없이 우리와 함께 겪으셨다. 우리는 그분이 무심하거나 심지어 죽은 줄로 알았지만 그분은 우리를 훤히 아셨고 어둠의 세력 저편에서 사랑으로 일하셨다. 오늘 본문 역시 이 침묵 가운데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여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주여 옳소이다마는. 마태는 이 구절을 아주 천천히 기록하고 있어요. 그녀의 이 한마디 한마디, 배꼽에서부터 올라오는 슬픔을 억누르면서 예수님께 잔잔히 고백하는 그녀의 그 눈빛과 호흡과 말을 천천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 맞습니다. 자신의 옳음, 자신의 정당함, 자신의 특권이 아니라 예수님의 옳음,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 예수님의 주인 되심을 마땅히 인정하지 않고서는 돌려드릴 수 없는 고백이 무엇이냐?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이라는 모욕 가운데서도 그녀는 예수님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이 여인은 자신을 개라고 말하는 분을 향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믿음이 크도다라는 칭찬을 받은 이 여인의 믿음은 대단한 교리와 신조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유난스러운 종교심에서 비롯된 영적 열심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칭찬하신 이 여인의 믿음은 너무나도 단순해서 자신을 도우실 수 있는 분이 오직 예수님뿐이시라는 깊은 신뢰감이었습니다. 너는 나의 자녀가 아니다 라는 선언을 들었을 때 주님 옳습니다.
당신의 그 긴 침묵, 당신의 그 외면, 당신의 말씀, 그 모든 것이 옳습니다. 저는 이방 죄인입니다. 저에게 응답하시는 것이 당신의 의무가 결코 아닙니다. 그렇지만 주님, 당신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단순한 신뢰감이 그녀로 하여금 예수님 앞을 떠나지 않게 한 것이죠. 사랑하는 은평의 권속 여러분, 불안한 미래, 불편한 관계, 불의한 사람들, 불안정한 처지 가운데 계십니까? 아무리 부르짖어도 긴 침묵 속에 우리를 외면하고 계시는 것 같은 상황이 답답해서 대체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신가? 나를 사랑하긴 하시는 건가? 언제 나를 사랑하셨는가 따져 묻고, 계, 묻고 싶으신 분 계십니까? 시편 육 편의 말씀처럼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띄우고 이불을 적시고 계십니까? 근심과 걱정 때문에 눈을 뜨지 못해서 아침에 해가 떠도 여전히 나는 어둠 속에 있는 것 같이 괴로워하시는 분 계십니까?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심장을 찢으시며 우리를 그 심장에 품으신 그분의 그 따뜻한 보혈에 안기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말합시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말씀을 마치고 함께 찬양하실 때 저는 이 예배당에 있는 우리 모두가 탄식의 울음이 아니라 기쁨과 환희의 탄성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주께서 외면할 수 없는 그 주의 그 약속의 보따리를 주의 발 앞에 마음껏 펼쳐놓으시는 이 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개라고 부르시는 것이 옳습니다만 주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의 그 약속의 보따리를 주님의 발 앞에 풀어놓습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외면치 마시고 그것을 밟고 지나가지 마시고 우리를 바라봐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